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이코 도깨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러가지 물건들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화분 밑에 까는 그물망으로 오늘 사마귀의 아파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사마귀의 아파트를 만든 다음에 사마귀를 입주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사마귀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사마귀를 먼저 채집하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여러분들 일단 사마귀를 채집하러 왔어요. 이곳에서 아파트에 입주시킬 사마귀들을 채집해 봅시다. 마귀야 마귀야 이리 날아오너라. 자, 작은 곤충들도 보이고요. 여러분들도 함께 찾아보세요. 제가 놓치는 사마귀가 굉장히 많은데 곤충 채집을 하다 보면은 제가 찾는 것보다 시청자분들이 더 잘 찾으세요. 제가 이렇게 찾다 보면은 몇 분 몇 초에 사마귀 있다 이런 걸 발견하면 진짜 있어요. <laughs> 자, 여기 섬서구 메뚜기다. 자, 여러분들 여기 있는 것이 방아깨비가 아니라 섬서구 메뚜기예요. 방아깨비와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죠? 사마귀는 어디 있을까나. 여러분들 전 한 마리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자, 이곳에 한 마리가 있네요. 이야, 크다 커. 뚜껑을 열고 도망간다. 마귀야 들어와. 오오오. 야, 들어왔어. 크다 커. 여기 잠자리도 있네. 여기 여치도 있어요, 여치. 우와, 여러분들 캐터피 있어요, 캐터피. 포켓몬스터의 캐터피 같아. 박각시 나방의 유충 같은데. 와, 와, 드디어 한 마리 더 발견했다. 와, 아이고 사마귀야 어딨니? 있다. 여러분들 여기 마귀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발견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무더운 땡볕에서 하루 종일 돌아다닌 결과 보시다시피 3마리의 사마귀를 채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마귀 아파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야삐! 자, 여러분들 드디어 사마귀 아파트를 완성을 했어요. 자, 이제 채집한 사마귀를 사마귀 아파트에 입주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우, 굉장히 귀엽게 생긴 사마귀 친구들. 오, 일로와, 일로와. 우와.
자, 첫 번째 사마귀 이쪽으로 투입. 와, 자기 집인 걸 알고 쏙 들어가 버리네요. 자, 나머지 두 친구는 아직 다 크지 않은 사마귀예요. 날개도 아직 없어요. 야, 이 친구도 귀엽게 생겼다. 눈이 까만색이야, 눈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사마귀 눈이 까만색이에요. 보이시려나? 굉장히 귀엽게 생겼는데? 와, 자, 이 친구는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자, 이 친구도 사마귀 아파트에 투입. 좋아. 오! 오! 깜짝이야. 이 친구들이 날개가 없으니까 막 점프를 해요. 오, 깜짝 놀랐잖아. 자, 세 번째 친구도 사마귀 아파트로 투입시키겠습니다. 오케이. 거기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자, 투입. 좋았어. 자, 세 마리의 사마귀를 전부 다 투입을 시켰고요. 자, 지금 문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용하지 않는 빈 어항을 이용해서 이 문 대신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야, 뼈, 뾰로롱. 자, 여기 어항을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어항 쪽에 붙여놓는다면 사마귀 아파트로 손색이 없을 거예요. 뾰로롱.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사마귀 아파트 완성! 자, 사마귀 친구들이 저 안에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적응을 잘 못해서 아직 먹이를 안 먹을 거예요. 제가 내일부터 먹이를 줄 테고요. 이게 한 칸이 너무 넓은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제가 한 층씩 조금씩 추가를 시켜가지고 9마리로 추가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날개도 달려있어요. 날아다녀요. 자, 여러분들 오늘 사마귀의 아파트 만들기 대성공적이고요. 오늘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마귀들은 제가 잘 키워볼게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쌍큐!